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성모병원 산부인과 부인종양 파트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성종입니다. 국내 부인암의 발병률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많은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아주 이전에는 자궁경부암이 차지하고 있었지만 최근에 국가암검진 시스템의 도입으로 인해서 자궁경부암은 감소하는 추세, 또 서구화된 생활 패턴으로 인해서 자궁체부암과 난소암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우리나라는 국내 연간 자궁체부암 한 3,300건, 자궁경부암은 3,200건, 난소암은 2,700건 정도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사망률은 난소암이 대부분 3기 말에 늦게 발견되기 때문에 사망률은 난소암이 가장 높으며, 반대로 자궁경부암과 자궁체부암은 조기에 발견되는 환자분들이 많이 계셔서 난소암에 비해서는 사망률이 낮은 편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부인암은 부인암의 정의대로 여성 생식기관에서 발생되는 암입니다. 따라서 여성 생식기관과 관련된 출혈, 하복부 통증, 또 소화기에 전이가 됐을 경우에 소화불량과 같은 증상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부인암과 관련된 증상을 바로 경험하시게 되면 병원에 오시는 분도 계시지만 대부분 소화불량 등의 증상으로 인해서 소화기 내과 등을 거쳐서 한두 달 늦게 부인암이 발견되는 경우가 있어 유관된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꼭 산부인과 진료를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최근 자궁경부암은 선별검사와 자궁경부암 예방 백신의 도입에 따라서 자궁경부암 발생이 감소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난소암은 초음파 CA125의 종양 표지자가 현재 시행되고 있지만 자궁경부암만큼의 선별검사 효과가 크게 없어서 난소암은 아직은 발병 감소가 특별히 관찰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궁내막암은 유감스럽게도 아직 선별검사가 존재하지 않고 출혈이 발생한 뒤에 자궁내막 조직검사를 통해서 자궁내막암을 바로 진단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부인암은 우리가 노력하는 거에 따라 식생활에 따라서 암 패턴이 이제 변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발표되는 5년 생존율을 봤을 때 세계에서 보고되는 5년 생존율과 비등하거나 또 자궁경부암 같은 경우는 이미 세계의 그 자궁경부암 5년 생존율보다 더 높은 생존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시행되고 있는 대부분의 의료기관의 의료 수준은 해외에서 권고되고 있는 표준 치료 가이드라인을 잘 준수하고 또 굉장히 수술을 하시는 선생님들의 수술 스킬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매우 좋은 것으로 이렇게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 서울성모병원 산부인과는 최고의 교수진과 최첨단 치료 기술로 방문하시는 암 환자분들에게 최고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은 특히 로봇 수술센터가 매우 활성화되어 있어 최소 침습 시술을 환자들에게 치료에 이제 적용을 할 수가 있고, 또한 이런 최소 침습 기술의 발달로 인해서 환자들의 적은 통증과 또 빠른 회복으로 인해서 환자들에게 굉장히 좋은 치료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부인암 치료에 있어서 기초 연구 등의 연구 기술을 같이 접목을 함으로써 환자의 예후라든지 환자의 재발 방지를 위해서 또 추가적인 환자에게 암 정보 진료 서비스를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암 환자가 수술 후에 다학제 진료를 통해서 이 환자에게 가장 적합한 치료가 무엇인지를 산부인과뿐만 아니라 종양내과, 방사선, 또 영상의학과, 병리과 모든 교수진들의 의견을 종합을 해서 이 환자에게 가장 적합한 치료 방법을 제공을 하고 있으며, 또 수술 후에 빠른 회복을 위해서 이라스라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라스 제도는 쉽게 얘기해서 환자에게 금식 시간도 가장 최소한 줄이고 또 빠르게 회복할 수 있도록 걷는 연습, 통증 조절 제공을 함으로 인해서 환자들이 암 수술로 인해서 고통받는 시간을 좀 줄이고 빠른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있도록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제 수술 후에 병리과에서 보고되는 병리의 정보가 이전에는 단순히 암의 진단만 제공했지만 최근에는 유전 정보라든지 또 이 환자가 앞으로 어떤 치료에 반응이 좋을 것이라는 것을 보는 어떤 치료에 대한 예후 인자까지 제공을 해줌으로 인해서 정밀의학을 개인 치료에 적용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서울성모병원은 로봇 수술을 1만 예 달성함으로써 또 이런 최소 침습 수술센터에 굉장히 능력을 보여주었고, 이 1만 예 중에서 많은 수술들이 암 수술에 의해서 또 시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암 환자분들이 제일 좋은 치료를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저희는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많은 산부인과 대형 병원도 겪고 있는 문제지만 우선은 분만병원이 많이 줄고 있는 것은 결국 현실적인 수가가 반영되지 않기 때문에 개원가들 선생님들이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이런 개원가들에 있어서 분만이 잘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수가 개선이 필요하고, 또 분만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의사들이 노력을 해도 피할 수 없는 분만 후 출혈과 같은 또 색전증과 같은 합병증이 발생했을 경우에 정부의 적극적인 도움과 지지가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부인암의 발병을 줄이기 위해서 평소 체중 관리, 적절한 운동, 적절한 선별검사를 잘 받으신다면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부인암의 위험도를 최소한 낮출 수가 있고, 부인암이 발생하더라도 초기에 진단을 할 수 있어 좀 더 좋은 예후를 나타낼 수 있을 거리라 생각됩니다.